저는 이번에 대선 공약으로 수학교육 국가 책임제를 제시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왜 그렇게 수학 얘기를 많이 하느냐, 너 수학 잘하는 건 알겠는데 그게 뭐 국가적으로 이렇게 진흥해야 될 상황이냐 이렇게 묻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수학은 많은 학문, 특히 이공계 학문의 기초가 되는 부분입니다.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기능이 저는 수학에서 나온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 가지 통계를 보면은 대한민국의 국제적인 수학 실력평가 수준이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라든지 일본, 대만 이런 나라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이공계 아니면 기술 과학 분야의 경쟁 국가들이죠. 이런 곳들은 아직까지도 수학 교육의 수준이 유지되고 있다는 평가가 있는데요. PISA라고 하죠. 우리가 국제 학생 그 학습 성취도 평가하는 그 자료를 보면요, 한국의 수학 성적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지난 한 20년간 수학이 학생들이 어렵다고 하니까 자꾸 뭘 빼자 라는 식으로 분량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학 교육에서 불필요하다고 지목하면서 미적분도 결국엔 빼내고 배우려면 대학 가서 배워라. 저는 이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물론 대한민국의 미적분을 통해서 먹고 사는 직업을 가질 사람이 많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공계에서 나중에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수학교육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기초를 확인해 놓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수업 분량을 줄인다고 해가지고 수학에 대한 뭐 수포자의 비율이 낮아진다든지 이런 상황도 아닌 겁니다. 지금 통계를 보면요, 과거보다 급격하게 수포자 비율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다못해 과학이라 하더라도요, 어느 정도까지는 암기의 영역에 있기 때문에 내가 뭐 앞에 화학 내용을 잘 모른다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물리 수업 듣는 데 있어가지고 뒤따라가지 못하는 상황, 이런 건 발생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수학은 이런 게 있습니다. 방정식이나 미지수에 대해 가지고 공부를 좀 놓친 학생이 있다 그러면은 이거를 바로잡아 주기 전까지는 절대 뒤에 있는 함수의 내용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함수에 있는 내용 뒤에 모르면은 그 다음에 나오는 뭐 미적분 이런 건 당연히 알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한 번 뒤처지거나 한 번 여기서 삐끗한 학생 같은 경우에는 정상 궤도로 끌어올려줄 만한 다른 외부적인 힘이 없으면은 그냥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실제로 수학교육 현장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요. 사교육의 혜택을 그래도 받을 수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끌어올릴 수 있는 여력이 있겠지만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수학을 포기한 대가로 계속 이제 수학을 놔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저는 이거는 굉장히 무책임하다. 그래서 수학 교육 국가 책임제라는 것을 저희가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한 20여 년의 시간 동안에 우리나라에서는 교육에 대해서 낙인 찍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하게 얘기했습니다.
일부 교원단체에서 매번 뭔가 수학이나 아니면 다른 과목에서도 학생들에 대한 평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걸 통해서 낙인 찍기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해서 평가 자체 하는 것을 굉장히 어렵게 만들었어요. 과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국 단위 일제고사, 성취도 평가 이런 것들도 많이 봤었잖아요. 그래서 성취도 평가 같은 걸 보면은 아, 적어도 이 학생이 전국에서는 어느 정도 수준에 있구나, 또는 이 학생이 다니는 학교가 전국에서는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 학교구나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었죠. 그럼 지금은 파악을 못하니까 대책을 세우거나 지원을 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겁니다. 저는 이 문제는 다시 과거처럼 우리가 학교나 학생의 수준을 정확하게 평가하는 것에서 시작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빠르면 초등학교 4학년부터 중학교 때까지 수학 과목 같은 경우에는 전국 단위 일제 성취도 평가를 통해서 학생의 실력을 정확하게 가늠하는 것이 중요하다. 만약에 어떤 학생이 특별하게 뒤처지는 부분이 있다면은 이 학생에게 추가적인 수업을 해가지고 뒤쫓아올 수 있게 해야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어떤 학교에서 굉장한 학력 저하가 나타나고 있다면은 그 학교에 대해 가지고 선생님을 더 파견하고 더 지원한다는 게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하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이런 공교육 강화책 같은 경우에는요, 미국에서도 과거에 NCLB라고 하는 No Child Left Behind라고 하는 낙오방지법에 해당하는 법이라든지 아니면은 ESSA, 모든 학생 성공법이라고 해가지고 학생들이 일정한 성취도 평가를 내도록 계속 지원하는 방법들을 고민했던 적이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이런 것이 적극적으로 시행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교원단체들이 이야기하는 낙인 효과, 이거는요, 저는 굉장히 무책임한 행동이라 보는 게요. 학생이 만약에 수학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고등학교 3학년을 졸업할 때 수포자 상태로 졸업한다. 그랬을 때 이 학생이 나중에 사회에 나가가지고 적절한 직업을 갖지 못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지 못했을 때 그때 오히려 받는 상처가 어릴 때 조금 뒤처졌다고 해가지고 뭐 추가 수업을 듣는다든지 해가지고 받는 낙인보다는 훨씬 더 큰 상처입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회복할 수 없는 상처가 될 것입니다. 어릴 때 이 학생이 다시 쫓아올 수 있을 때 그런 자각을 하고 추가적인 교육을 받도록 하는 것이 훨씬 그 학생을 위한 책임 있는 교육의 자세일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치를 하기 전에 수학 교육을 주로 하는 교육봉사단체를 다년간 운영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소득층 중학교 2학년 학생이었는데요. 교육을 좀 특이하게 했습니다.
이 학생들에게 매일 수업을 하고 수학 문제 40문제를 준 다음에 이 문제를 다 풀면 집에 가고 다 못 풀면 선생님도 학생도 집에 안 가는 방식으로 운영해 봤거든요. 그러니까 뭐 교육학을 제대로 배운 것도 아니고 해서 강압적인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했는데 이 학생들이 나중에 한 1, 2년 정도 수학을 배우고 떠나보낼 때쯤 저한테 했던 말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집에서 가정 형편이 안 되어가지고 이런 수학 교육 같은 거 뒤처지면은 항상 포기하곤 했고 그랬는데 선생님들이 처음으로 저희에게 기대치를 낮추지 말라는 말을 해준 분들이었어요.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는 자신들에게 와가지고 이야기했던 많은 사람들, 학교 선생님들도 야, 이거는 너는 모르면 안 풀어도 돼. 그리고 이거는 너는 몰라도 돼. 이렇게 얘기하면서 넘어갔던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 학생들에게 뒤처진 부분을 다시 강의할 그런 여력이 없으니까요. 근데 그게 오히려 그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큰 상처였던 겁니다. 그랬는데 선생님들은 끝까지 너희는 중학생이라면은 이걸 꼭 다 풀어야 된다라고 기대치를 낮추지 않는다는 것이 굉장히 달랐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경험이 보편적일 수는 없겠지만은 저는 대한민국의 어떤 중학생도 고등학생도 중학교 수학 정도, 고등학교 수학 정도는 일정한 성취도 이상을 가지고 사회에 진출해야 될 그런 교육의 시스템이 우리의 책무라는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의무교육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의무교육을 통해서 받은 교육이 사회에 나가가지고 사회인으로 기능하기 위한 최소한의 그런 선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대한 성취도를 확인하지 않고 학생을 사회로 내보낸다? 그것은 저는 국가가 책임을 다하지 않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수학뿐만 아니라 많은 영역에서 책임교육이라는 말이 강조돼야 된다. 이제 대한민국의 어떤 국민이라도 사회에 진출할 때까지 국가가 일정한 학력을 갖추도록 하는 것은 국가의 책임이어야 되고 여기에 대한 투자는 무제한적으로 해야 된다는 입장이 바로 이준석 정부의 교육 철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뒤처진 학생들 또는 추가적인 교육이 필요한 학생들을 우선 찾아야겠죠. 그래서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성취도 평가를 통해 가지고 교육이 부족한 학생이 진단되게 되면은 학교 안에서는 우리가 수준별 수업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 수준별 수업 없이 만약에 하나의 교실에서 20여 명 되는 학생들에게 하나의 진도로 아니면 하나의 문제를 통해 가지고 아이들을 가르치려 한다면 이것은 너무 많은 부담과 책임을 교사에게 떠넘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미 일부 교육청에서 활용되고 있는 것처럼 한 교실에 여러 선생님을 투입하는 과목별 보조교사 투입 제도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이고요. 교실의 수에 여력이 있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학 수업 같은 경우에는 한 수업에 학생 수를 5명에서 6명까지 축소하는 방법까지 사용하려고 합니다. 학생들이 예를 들어 한 반에 20명씩 들어있다 해도 한 학년 한 반에 1명에서 2명 남짓의 보조 교사를 추가로 투입해서 아주 구체적인 도움을 옆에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전환하겠습니다. 오히려 사교육, 학원보다도 더 나은 수업을 학생들에게 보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가지고 사실 지금 AIDT 같은 AI 디지털 교과서의 활용도 이제 곧 시작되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교원단체와 또 그리고 학부모들의 우려가 굉장히 많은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대구는 지금 교육청 산하의 학교들 98%에서 중학교에서는 AI 디지털 교과서 사용을 시작했습니다. 저도 가서 수업을 참관해 보니까 장단점이 골고루 보이더라고요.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바로 학생들이 학생 수준에 맞는 평가 문제를 AI가 알아서 추천하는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학생들의 채점이나 이런 것이 자동화돼가지고 선생님이 강의 그 자체에, 수업 진행 그 자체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게 있을 거고요. 단점으로서는 아직까지 수업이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그런 서버나 아니면은 그런 어떤 컨텐츠가 불안정해가지고 동작을 안 한 경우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종이 수업에 적응했던 선생님들이 아직까지 그런 태블릿이나 이런 것에서 진행되는 수업에 적응하지 못해가지고 교육 효과가 떨어진다는 우려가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AI 디지털 교과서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되 또 이런 것들이 미숙함으로 인해 가지고 학생들이 실험 대상이 되지 않도록 하는데 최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이런 수학교육 강화를 위한 수준별 맞춤 교육을 위한 AI 디지털 교과서 활용을 극대화하고 대신 이런 교육의 방식을 집중적인 교사 연수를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 전국에 녹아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실제로 국제 이제 학력평가인 PISA 결과를 보면요, 우리 학생들의 수학 능력과 함께 문해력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영역에서의 성과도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이 부분도 저희가 집중 교육을 통해서 극복해야 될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는데, 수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번 뒤처지면 따라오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런 아주 강한 처방을 지금 써야 되는 상황인데요. 문해력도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책을 통해 가지고 맥락을 이해하고 이런 것들이 문해력과 독해력의 핵심이었다고 한다면은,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인터넷상의 자료나 아니면 또 이런 하이퍼링크를 통해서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자료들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그럼 그 과정에서 일관성을 찾아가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해가지고 맥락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런 교육은 아예 대한민국이 국제적으로 선도해서 새로운 교육 방식을 만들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지금 기존의 과목 체계 자체도 크게 조정이 돼야 될 것이다 생각하는데요. 교육이라는 것은 또 교육 방식을 정하고 몇 년간의 또 유예 기간을 두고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취임 즉시부터 교육 개편에 대해 가지고 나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I라고 하는 것을 교육한다는 것은 글쎄요, AI 사회에서 결국에는 어떻게 사람이 대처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일 텐데요. 그런 면에서 저는 논리력 같은 것이 굉장히 강화돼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컴퓨터라는 존재는 또는 AI라고 하는 존재는요, 굉장히 이성적인 존재입니다. 근데 그 이성적인 존재들은 논리적으로 얼마나 정합성이 있는 이야기를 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것에 대한 반응도나 결과가 다르게 나오거든요. 저는 그런 측면에서도 수학 집중 교육이 굉장히 의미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수학의 여러 분파들이 있지만은 해석학에 해당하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 뭐 기하학에 해당하는 부분도 있고 논리의 영역도 저는 이산수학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부분을 아주 열심히 교육하게 되면 대한민국에 있어서 문해력이라든지 아니면 논리력의 영역에서도 상당한 성취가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교육에 있어서 수학 교과에 대한 집중 교육을 하겠다고 제가 선언한 이상 제가 당선되게 되면은 더 많은 수학 교사가 필요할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중학교 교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그 교원 교육 받으신 분 중에서 일부는 수학 과목으로 전환 교육을 하셔야 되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고등학교 교사들 같은 경우에도 사범대에서 더 많은 교사들이 양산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사교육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또 공교육으로 이렇게 넘어오실 수 있는 분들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미 사교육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상당수가 교원 자격증을 가지고 사교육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수학 집중교육제 하에서 또 그런 강의 능력이 있고 실제로 학생들이 뒤처졌을 때 어떻게 끌어올리는지 법을 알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교육으로 그 역할을 전환하실 수 있도록 그런 부분도 적극 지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교육에서는요, 이런 것들에 좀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AI에 대한 교육이니 뭐 코딩 교육이니 이런 것들이 굉장히 횡행했던 그런 상황인데 AI 교육 이런 것이 사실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AI는 하나의 보조적 도구로서 앞으로 인간과 함께하게 될 것인데, 사람이 그러면 주체적으로 해야 될 일은 논리력이라든지 아니면 사고력에 영향을 주는 수학이라는 기초적인 학문에 오히려 교육을 강화하는 것이거든요. 예전에 보면 코딩 교육 이런 거 많이 받았던 학생들이 AI의 발달과 함께 의미가 사라지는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이 어쨌든 논리적으로 어떤 목표를 설정하면은 그 코딩이라는 기술적인 과정은 AI가 해줄 수 있는 상황이 됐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교육이 강화되는 측면은 수학이나 이런 기초적인 학문에 있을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AI 교육 이런 트렌디하다고 생각되지만은 좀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는 얘기하는 사람들 좀 경계하셔야 됩니다. 예. 저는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사고력, 논리력, 그리고 그것을 키워주는 것은 수학이다.